방송인 장영란이 4주간의 유튜브 수익을 공개했다. 26일 A급 장영란에는 대박 나는 장영란 얼굴 특징은 유튜브 수익 공개라는 제목의 영상이 업로드됐다. 이날 장영란은 4주간 벌어들인 유튜브 예상 수익을 밝혔다. 장영란은 PD님한테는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다짐한 게 있다라며 조심스레 입을 열었다. 장영란이 태블릿 화면을 가리키며 이게 어떤 거냐고 묻자 PD는 지난 4주간 조회수로 벌어들인 돈이다라며 말했다. A급 장영란 유튜브가 벌어들인 4주 수익은 1,152만 원이었다. 장영란은 이 1,152만 원 금액을 전부 다 좋은 곳에 쓰고 싶다라며 수익을 전액 기부하겠다고 이야기했다. 더불어 장영란은 1,100만 원 정도니까 제가 돈을 조금 더 보태서 2천만 원을 채워서 후원하던 곳에 하고 싶다라고 전해 놀라움을 자아냈다. 장영란은 삼동 보이스타운이라는 남자아이들이 있는 보육원에 후원하고 싶다며 의사를 밝혔다. PD가 1,152만 원만 하시는 건 어떠냐? 그래야 조회수 수익의 의미가 있을 것 같다라고 말하자 장영란은 아니다. 심리치료 같은 거 할 때 돈이 많이 든다고 하더라. 이번에 기부하면서 좋은 일에 쓰겠다라고 뜻을 밝혀 훈훈함을 자아냈다. 더불어 장영란은 전부 구독자들 덕분이라며 감사의 표시를 전하기도. 이날 A급 장영란에서는 관상과 타로를 보는 콘텐츠를 진행했다. 관상가는 장영란의 관상을 보고 중년 운이 많이 발달되어 있다. 지금이 제일 시기전성기다. 하관이 중심을 잡고 있으므로 재물이 빠져나갈 곳은 없다라며 분석했다. 타로까지 전부 다 본 장영란은 승승장구해서 더 많이 기부할 수 있다는 소식을 알려주겠다라고 포부를 전해 많은 사람에게 응원받았다.
저희 이슈닷컴에서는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팩트로만 전달하는 이슈닷컴이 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행복은 이슈닷컴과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